오늘 들려줄 이야기는 대구 창경 콩한족 사건이야.
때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오일이었어. 대구 북구 호암로에 위치한 대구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큰 비명소리가 들려와.
어, 나 이거 신문에서 본 적 있어.
그치. 회사 육 개월 차인 기중씨는 출근하고 점심 메뉴를 고민하고 있었어.
그치. 아무래도 밥이 중요하니까.
김치찌개를 먹을까? 편의점을 갈까? 아니면 월급날이니 비싼 걸 먹을까?
그러던 그때! 여러분들 큰일 났습니다! 사건이에요, 사건! 하며 들어오는 매니저 때문에 기중씨는 먹던 음료를 내뿜었어.
헐? 아메리카노야 스무디야? 비싼 거면 어떡해?
다행히
다행히 아메리카노였어.
아, 다행이다 정말.
하여튼 기중씨는 소심한 성격 탓에 한마디도 못하고 있었는데 옆에 동료 직원이 일어나서 물어봤어.
아니 매니저님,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다들 매니저에게 시선이 집중됐지.
근데 들려오는 답변이 꽤나 충격적이었어.
왜? 파산한대?
성과평가 최우수.
성과평가 최우수.
성과 평가 최우수? 그거 완전 대박인 거 아니야?
그렇지. 모두가 박수치고 난리가 났어.
그러던 그때
왜, 왜? 축하하면 끝 아니야?
눈길이 한쪽으로 쏠렸어. 매니저의 목에 반짝이는 금메달로.
매니저님, 근데 그 금메달 누구 거예요?
아, 금메달 뭐 나눈다고 뭐 별일 있겠어?
그 금메달은 카카오 백 퍼센트로 만들어진 순금 초콜릿이었거든.
다들 눈독 들일 수밖에 없었지.
아,
매니저는 당황했어.
내가 열심히 클러치를 운영해서 받은 거니 내 거다! 라고 말했지. 실제로 클러치를 운영하면서 청년 창업 확산에 크게 기여한 바가 있긴 해.
음, 그럼 그 매니저가 받아야겠다.
근데 다른 사람이 일어나서 말해. 씨에스 혁신상은 하늘에서 떨어지냐? C랩 사업화부터 글로벌 진출까지 원스톱으로 지원한 건 나야. 라고.
그치. C랩 accelerating도 엄청 빡셀 거 아니야.
맞아.
근데 다른 사람이 또 일어나서 말을 해.
그렇게 치면 이천이십삼 국가 대표 브랜드 대상 받은 거 안 쳐주냐? 라면서.
아, 그 씨씨드 청년 스타트업 육성 사업 말하는 거야?
그리고 심지어
대구센터가 전국 유일하게 중기부 생애 최초 청년 사업이랑
예비, 초기 패키지까지 전부 다 운영을 하고 있거든.
아, 유일하게? 대박이다. 그럼 그 사람 줘야겠다.
근데 문제는 이 대구센터에 유능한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야. 대구센터가 오픈 이노베이션이 끝장나거든.
지역의 중견기업이랑 창업기업이랑 매칭하기 위해서 전담팀도 신설하고, 그리고 성과도 어마어마해.
와, 이거 좀 고민되는데.
고민된다, 진짜.
너라면 어떡할 것 같아?
나라면 그래도 상 받은 사람한테 줄 것 같은데.
그치. 금메달 두고 논쟁을 펼치던 그때 센터장이 들어와. 특출나게 누가 잘해서 받는 것이 아니다.
우리 모두가 노력했기 때문에 이건 우리 모두의 것이야!
옛말에 콩 한쪽도 나눠 먹으라는 말이 있다.
우리 모두에게 나눠서 상을 주자! 라고 말씀하셨어. 그렇게 금메달은 쉰네 조각으로 나눠져서 다들 맛있게 먹었다고 해.
어땠어 오늘 이야기?
아, 진짜 감동적이고 다들 고생했다는 말밖에 안 나오네.
우리 모두 열심히 살자.
화이팅!
화이팅!